진아TV.
안녕하세요. 진아TV의 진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산타 할아버지한테 마리모 받는 거를 소개해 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준비물을 했어요. 그래. 한번 여기다가 놔볼게요. 일단은 설명서 먼저 이렇게 설명서가 있어요. 이렇게 설명서를 보면 어떻게 하는지 나와 있어요. 설명서랑 마리모 집, 그 다음에 여기다가 깔을 뭐 돌인가 이런 거 깔을 거, 그 다음에 푸바오 대나무 들고 있는 모습이네요. 캐릭터 같고요. 마리모 캐릭터. 이건 또 마리모라고 하네요. 이거는 대나무. 이거를 어디다가 했지 예쁠지 한번 이따가 해볼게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트리. 트리 예쁘죠? 이 트리랑 뭔가 좀 비슷해요. 그러면 여기 설명서를 보면 이렇게 준비를 한 다음에 여기다가 모래를 깔아놔 뜯은 다음에 조심스럽게 깔아줄게요. 이 정도만 해주고요. 나머지는 안 떨어져요. 한 곳에만 모여있어서. 그 다음에 고름 피규어의 자리를 잡아주세요. 일단 여기 눈사람까지 있거든요. 눈사람 먼저 해볼게요. 눈사람 제가 준비한 겁니다. 여기 있던 거 아니에요. 눈사람을 여기다가 이렇게 어차피 이렇게 보여줄 거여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일단 세팅을 한번 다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푸바오 피규어는 어디다가 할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트리를 해줘요. 이 트리. 이거는 뭐라 해야 되나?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 피규어도 넣어야 되나? 이 피규어는 그냥 제가 쓸게요. 그 다음에 스티커가 여기 있어요. 잠깐만요, 여러분. 이렇게 스티커가 있거든요. 스티커를 일단은 이런 모양들이 있거든요. 이 모양 중에서 제가 한번 귀여운 거를 한번 해볼게요. 전 이거예요. 다 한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물! 아, 마지막이다. 그 다음에 물을 부어줄 건데요. 근데 물을 조심스럽게 해야 되거든요. 잠깐만요. 아이씨. 잠깐만요.
컷.
물을 넣는다고 진아가 얘기해야지.
물을 넣을게요.
얼만큼 넣는지.
네, 80.
적당히 부어. 저기 푸부하고 머리 올라올 때까지 살살 조금씩 벽에다 뿌려줘야 돼. 벽에다. 이렇게.
이건 제가 아빠 도움을 받을 거예요.
어디다가 붓는 거야?
물을
물 더 가져올 거야?
닦고 마리모를 넣을게요. 근데 아빠의 도움으로도 잘 안 됐네요. 여러분들은 물을 잘 조심히 넣어야 합니다.
진아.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마리모를 넣어줄 거예요. 마리모는 이거 뭐야? 이거 뒤인가? 아니네. 그 다음에 마리모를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뚜껑을 닫아줄 건데요. 뚜껑을 조심스레 닫아주면 끝! 이렇게 해서 마리모 집을 만들어봤어요. 여러분들도 만약에 크리스마스 선물로 이걸 받게 되면 저희 영상 보시고 따라해주세요. 그러면 이걸 돌려볼게요. 짜잔! 그러면 원래는 이거 만드는 모르는 사람들은 이걸 보고 해주세요. 그러면 안녕! 좋아요, 구독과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만들어보세요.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